평생투자파트너 회원관리팀입니다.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이일 어, 오늘은 이제 피터 린치의 전설로 떠나는 월가의 영웅 열네 번째 설명드릴 차례입니다. 피터 린치가 선호하는 열세 가지의 그 기업의 특징 그 부분에서 네, 어, 지난 시간까지 한 여덟 번째까지의 특징을 어, 살펴봤었고요. 오늘 나머지 특징을 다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아홉 번째 종, 아홉 번째 특징으로서 틈새를 확보한 회사. 이 틈새를 확보한 회사를 소개할 때 채석장에 관련된 사업을 소개를 합니다. 채석장에 관련된 주식을 예로 들면서 전에 살펴봤던 것처럼 인기 업종이 아닌 부분, 인기 업종이 아닌 부분이 이제 다른 투자자들을 의식할 필요도 없는 부분이죠. 이에 따라서 당연히 경쟁 상대가 없는 겁니다. 그런 아무도 경쟁을 걸어오지 않는다는 것이 강점인 그런 부분. 게다가 먼 거리에 존재하는 경쟁자들은 굳이 바위 덩어리를 다른 영업지역으로 끌고 오지 않겠죠. 그런 심리를 어, 이용을 하는 것이고요. 경쟁사가 없으니 독점권을 보호하려고 변호사들에게 비용을 지불할 필요도 없다. 독점권. 이 독점 판매권은 어떤 분야든 간에 독점 판매권을 얻으면 가격을 올릴 수가 있겠죠. 피터 린치는 이런 항상 틈새를 찾는다고 합니다. 완벽한 회사는 반드시 틈새를 보유해야 한다. 워렌 버핏은 매사추세츠 어, 주 뉴 베드퍼드에서 직물 공장을 인수하면서 사업을 시작했다. 하지만 그는 이것이 틈새 사업이 아님을 곧 깨달았다. 버핏은 이 직물 사업에서는 부진했지만 틈새 사업, 틈새, 틈새 사업에 투자해서 주주들에게 수십억 달러를 벌어다 주었다. 그는 워싱턴 포스트에서 워싱턴 포스트에서 시작해서 주요 신문 및 주요 신문 및 티비 방송국에 대한 가치를 처음으로 발견한 인물이다. 같은 맥락에서 나도 지방신문의 보스턴 글로브, 보유한 어필리에이티드 퍼블리케이션의 주식을 최대한 매수했다. 보스턴의 인쇄 광고 매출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글로브가 어떻게 손실을 낼 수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요. 이처럼 이제 글로브가 이처럼 틈새 역할을 한 것처럼, 어, 주요 신문, 티비, 미디어 컨텐츠 쪽에 현재 저희가 앞서 많이 소개해드렸던 한국 시장에서는 제이콘텐트리가 좀 인상적이죠. 네, 그래서 사례를 한번 찾아봤는데요. 제이콘텐트리의 큰 기업 실적에 반영해서 주가가 현재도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콘텐트리의 이피에스로만, 어, 주가의 흐름을 추적을 해보자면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어, 이피에스 성장률은 지속적으로 발생을 했다가 이천십칠 년에 접어들면서 그 크게 감소를 했었어요. 그래서 주가는 선반영을 해서 이천십오 년 하반기까지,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상반기에서부터 주가 하락이 계속적으로 이어, 이어져 있다가 이천십칠 년에 바닥을 잘 다지고 다시 이피에스가 크게, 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이천십팔 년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네, 그에 따라서 주가가 또 선반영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터 린치의 그 아홉 번째의 특징 다음에 보시면 열 번째 특징으로는 지속적으로 구입하는 제품의 회사. 어쩔 수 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구입을 하는 제품, 그 제품을 가진 회사를 당연히 매수해야겠죠. 나라면 장난감을 만드는 회사보다는 약품이나 청량 음료나 그리고 면도날 또는 담배, 이런 것들을 만드는 회사에 투자하겠다. 장난감 회사는 모든 아이가 꼭 갖고 싶어 할 만한 멋진 인형을 만들 수 있다. 하지만 아무리 멋진 인형이라고 해도 각 가정에는 아이를 위해 하나씩만 구입할 뿐이다. 더군다나 팔 개월쯤 지나면 그 제품은 진열대에서 사라지고 만다. 그리고 또 다른 최신 인형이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 주변에 꾸준한 소비를 겨냥한 사업이 널리 있는데 굳이 변동이 심한 사업에 매달릴 이유가 어디 있겠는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한 번째로는 기술을 이용한 회사.
이 부분은 끝없는 가격 경쟁 속에서 생존을 위해 몸부림치는 컴퓨터 회사보다는 Automatic Data Processing 에이디티처럼, 에이디피처럼 가격 경쟁에서 오히려 혜택을 보는 회사에 투자해라. 컴퓨터 가격이 내려갈수록 컴퓨터 가격이 내려갈수록 자동 데이, 데이터 처리 기술을 이용하는 이 회사는 비용이 절감되고 수익을 당연히 높일 수가 있겠죠. 같은 이유로 자동 스캐너 제조 회사보다도 스캐너를 설치하는 곳에 투자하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스캐너 설치로 삼 퍼센트의 운영 비용이 절감이 된다면 이것만으로 이 회사의 이익은 두 배로 늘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기업의 생리와, 음, 실태에 따라서, 어, 그 틈새 시장을 잘 이해를 하고, 그리고 그 연관성이 있는, 어, 기업들, 그 중에서 지속적으로 구입할 수밖에 없는 제품들이나 기술을 이용한 회사들로 이제 투자, 투자 대상, 예, 선망 종목으로 정한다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다 이성, 이상적이고 당연한 것들이지만 쉽, 어, 내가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좀 간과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했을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이해를 꼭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열두 번째, 내부자가 주식을 매수하는 회사. 열세 번째도 약간 같은 맥락입니다. 자사주를 매입하는 회사. 회사 내부자가 직접 자기 돈으로 주식을 매수한다는 정보를 확인한다면 이보다 확실한 성공 가능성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회사 내부자는 주식을 순매도하는 입장에, 입장이라서 보통 누군가 일 주를 매수할 때마다 이, 삼 주를 매도한다. 그래서 이 천구백팔십칠 년에 팔월 증시가 천 포인트 폭락한 이후에 한 주를 매도할 때마다 내부자들이 사 주를 매수하는 모습을 발견하고 나는 마음을 놓았다. 그래서 내부자들이 매수를 많이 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아, 이제 시장이 이 해당 주식이 더 이상 크게 하락하지 않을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꼈다는 것이죠. 적어도 이들은 회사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던 것이다 라고 해서 내부자들이 자기 회사에 대해서 끝까지 신뢰를 가지고 네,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겠죠.
내부자들은 정신없이 주식을 사들인다면 적어도 이 회사는 앞으로 육 개월 동안은 파산할 일이 없다고 확신해도 좋다. 내부자들이 주식을 매수하는데도 단기간에 파산한 회사는 역사적으로 세 개도 안 된다라고 나는 장담한다. 라고 피터 린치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회사에서는 자사주 매입은 투자자들에게 보상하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좋은 방법이다. 그 이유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회사의 미래가 확실하다면 회사 역시 주주처럼 자사에 투자하게 된다. 이 또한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이십일 주가 폭락을 겪은 후에 기업들이 자사주 대량 매입을 발표.
오늘은 이 반경성의 어떤 실제 사례와 어, 전형적인
그 매-, 대량 매입을 발표하자 공포가 극에 달했던 시장이 안정되기 시작했던 사례가 바로 이러한 심리를 반영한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볼 때 자사주 매입은 투자자들에게 돌아가는 보상을 의미한다 라고 이야기하죠. 회사가 자사주를 매입하면 매입된 주식이 유통시장에서 사라지기 때문에 발행 주식수가
이 끝난 시점에서는 전날의 종가와 같이 일치하는 예, 이런 특성이
줄어들겠죠. 네. 그 결과 자사주의 매입은 주당 순이익에 대한 마술과도 같은 효과를 발휘한다. 회사가 자사주의 절반을 매입하면 회사의 전체 수익에 변함이 없어도 주당 순이익은 두 배로 뛰게 된다. 원가 절감이나 제품 판매 촉진만으로 이만큼의 실적을 올릴 수 있는 회사는 거의 없겠죠. 네, 그러면서 이제 예를 쭉 들고 있는데요. 음,
이 상승을 저는
저는 이제 누구나 아시는 그런 아는 그런 기업을 예를 드는 것을 한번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사주 매입 대신에 흔히 쓰이는 방법으로 자사주를 매입하는 것
완전 똑같지는 않아.
대신 흔히 쓰이는 방법이 있다. 그게 이제 첫 번째로는 배당 인상,
하락 추세로 이어지는데 어, 이와
두 번째로는 신제품 개발, 세 번째로는 신규 사업 진출, 그리고 네 번째로는 기업 인수가
이 흑쌍병의 첫 시작을 알리는 캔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회사는 질레트입니다. 질레트. 면도기로 상당히 유명한 회사죠. 질레트 회사가 이 네 가지를 모두 시도한 회사다. 특히 이 번, 삼 번, 사 번 방법에서 비중을 좀 많이 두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질레트의 면도기는 사업은 그 질레트 면도기 사업은 눈부신 수익성을 자랑했다. 그러나 수익성이 떨어지는 기업을 수익성이 떨어지는 기업을 계속 인수를 한 것이죠. 네, 그러면서 면도기 사업 비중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하고 화장품, 화장용품, 볼펜, 라이터, 클립, 믹서, 사무용품, 칫솔, 모발 보호제, 전자시계 등 다양한 사업에 자본을 전용하는 대신 정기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자사주를 매입하고 배당을 올렸다면
첫 번째
질레트의 주가는 현재 삼십오 달러 선이 아닌 백 달러를 훌쩍 넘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에 대한 그 핵심적인 그 성과 그리고 포인트가 확실히 대비되는 그런 사례이죠. 다행히 지난 오 년 동안 질레트는 적자 사업을 매각하고 적자 사업을 결국에 매각하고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면도기 사업에 집중, 다시 집중하면서 다시 궤도에 올랐다. 자사주 매입과 반대되는 전략은 주식을 추가로 발행하는 것인데,
한 차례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하나 했던 역시나 이 전고점, 이 고점에 대한 이 저항되는
한 가지 더, 주식 추가 발행. 주식 추가 발행.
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그런 이번에 캔들은
이로 인한 효과를 희석이라고 부른다.
어떤 캔들인가요?
희석. 희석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나바스타 인터내셔널의 전신이 인터내셔널 하비스터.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농기구 사업 분야이거든요. 이 농기구 사업 붕괴로 인한 재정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추가로 수백만 주를 발행했다. 주식 추가 발행을 선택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크라이슬러는, 크라이슬러는
보시면은 저희가
사업이 개선되자 자사주와 주식 warrant를 매입함으로써 발행 주식수를 줄이며 정반대의 행보를 보였다. 나비스타는 수익성을 회복했지만 결과적으로 주식이 심하게 회-, 희석됨에 따라서 주식이 심하게 희석됨에 따라서 주주들은 아직 실질적으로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서, 어, 예를 맞췄습니다. 그래서, 음, 피터 린치가 그 선호하는 기업의 열세 가지 특징은 현재 저희가, 어, 펀드 매니저 시각으로 바라봤을 때, 어, 상당히 이해가 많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었던 내용들이었고, 어, 좀 역발상적인 생각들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었던 그런 부분들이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어, 피터 린치가 기피하는 주식, 네, 내가 기피하는 주식 이 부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